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구백사십삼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구백사십삼 일차예요. 어제 휴일 잘 보내셨나요? <laughs> 네, 잘 보내시고, 음, 오늘 또 이제, 어, 오늘 성공은 당신 것 성공 특급입니다. 구 장. 그죠? 네, 그래서 이백팔 페이지에 어, 성공하려면 그 아홉 가지 원칙을 지, 지키면 좋다고 지켜라라고 하셨어요. 첫 번째, 내면의 원칙부터 검토하고 그전에는 외부의 일, 일에 손도 대지 마라 라고 하셨고, 두 번째, 확인하라. 하려는 일이 스스로 즐기는 일인가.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알아내라. 하려는 일이 누군가에게 실제로 필요한 것인지, 그렇죠? 필요한 일인지. 네 번째입니다. 오감을 모두 만족시켜라. 자신이 잘 모르는 방면도 다 해결하라 그랬어요. 자신이 잘 모르는 방면까지 각 방면의 전문가와 상의해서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신경언어학 프로그래밍 분야에서 이루어진 연구로 사람들은 삶에서 경험하는 바를 처리할 때 주로 한 가지 감각을 활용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청각을 주로 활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각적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속 느낌을 중시합니다. 물론 후각과 촉각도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멋진 식당에 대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여자는 확실하게 시각적인 사람으로서 깜짝 놀랄 만한 일을 해냈습니다. 누구든 이 식당을 보면 아주 멋지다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주인은 음식과 가격 면에서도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그러나 음향은 심히 끔찍했습니다. 소음 때문에 말씀 속 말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음식이 너무 형편없었습니다. 너무 시끄럽고 장르도 부적절하고 잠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좋아하는 음이, 음악인 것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 때문에 다른 사람, 다른 모든 사람들은 그곳에 흥미를 잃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의 좋은 점 때문에 왔다가 안 좋은 점을, 안 좋은 면을 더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누가 굳이 안 좋은 면을 견디겠습니까? 그러니까 오감을 만족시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청각, 시각, 느낌, 뭐 후각이나 촉각도 있지만 청각, 그쵸? 보는 그 저기 들리는 거, 들리는 거와 시각적인 거, 보이는 거, 근데 그 느낌, 이 느낌을 제일 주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후각과 이제 촉각, 촉각도 이제 중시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오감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이제 그 부분을 해라라는 거죠. 네. 그래서 소음 때문에 누구는 음악을 좋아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주인이 좋아하는 음악, 소음이 심한 거예요. 그러면 견디지 못하고 그냥 가버리기 때문에 이 오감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있는지 그걸 봐야 되는 거죠. 제가 하는 일은 이걸 다 만족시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 그런 것 같아요. 예. 보이는 거. 근데 이제 이 후각이나 청각, 시각적인 거, 시각적인 거, 뭐 청각은 이제 내가 또 이야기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느낌도 마음속에 있는 느낌, 진짜 정말 저 사람이 잘 됐으면 하는 그 느낌, 느낌들도 많이 알잖아요. 이 느낌을 내 신념을 없애고 난 뒤에 느낌을 계속 없애면서 전할 때와 그냥 전할 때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 느낌 중시하는 거, 그래서 오감을 만족시켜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대 성향이라면, 즉 물건이 상태만 좋으면 어떻게 보이는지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라면 주로 시각을 활용하는 누군가를 불러 어떻게 보이는지 묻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는지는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정보를 처리하는데 그 잘 쓰는 정보가 있다는 거죠. 그 사람 사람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보면 무슨 의미인지 알겠습니다. 무슨 말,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어떻게 보이세요? 시험 삼아 내놓은 반응을 봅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시각적으로 처리하는 사람이기 쉽습니다. 시각적인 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다음에 뭐 여기서 말씀하신 거. 어떻게 보이세요? 라고 하는 거. 그러면 이제 어떤 쪽으로 먼저 이제 시각적으로 처리해야 하는 반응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사람이 말하는 걸 잘 들어보면 청각적인지 시각적인지 이제 그 사람에 좀 맞춰서 이렇게 좀 해주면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각 오감은 우리 마음, 몸에서 느끼는 거잖아요. 마음과 몸에서는 한계가 있어요.
느끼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상이 더 많고 들리지 않는 세상이 더 많은데 이 보이는 것 쪽으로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더 화, 허한 사람이 막 그렇게 또 보이기도 하는데, 예. 그래서 일단 어, 썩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렇죠? 옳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분명 뭐예요? 느낌을 중시하는 사람. 느낌. 느낌을 중시한다. 청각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맞는 말로 들리지가 않네요. 맞는 말로. 그렇죠? 그래서 음, 라고 할 것입니다. 이런 신호를 알아차리면 처리 스타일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좀 뭔가 좀 알고 친하게 좀 지낼 때, 아, 이 사람이 아니면 어떤 업무를 처리를 할 때 이 사람이 청각적이냐, 느낌, 느낌이냐, 내면의 느낌을 보고 하느냐, 시각적이냐, 이제 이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있는지요? <laughs> 자꾸 공부하다 보니까 느낌으로 가요, 느낌. 근데 느낌도 사실은 제가 처음에 공부한 지 일 년 안 됐을 때 이제 나는 느낌이 맞는 사람이야. 내 촉은 발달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은 이 오감에서 느끼는 거는 다 뭐예요? 내 기준인 거예요. <laughs> 나의 기준인 거지, 이 순수함에서는 그 순수한 상태? 진짜 진정성 있게 그 내가 신념에서의 신념, 믿음이 점점 점점 없어지고 공간이 있는 상태에서는 그 사람들이 어, 진실성 있게 하는 사랑인지를 알아요. 사랑인지를 알거든요. 조건 없이 하는지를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가려져 있는 내 믿음 체계가 신념에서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 내가 믿음을 기초로 해서 느낌이 있고 믿음을 기초로 해서 시각과 청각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류가 많아요. 내 거가 오류가 있다는 거를 알고, 아, 저 사람들은 시각적인 걸 중시하는구나. 그죠? 청각적인 거, 느낌을 중시하는지 상대방을 알 수는 있어요. 어떤 걸 중시하는지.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느낌, 내 시각, 내 청각적인 거가 틀릴 수도 있다는 거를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어, 나는 내 느낌이나 촉이 발달되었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믿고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느낌이 그랬기 때문에 이랬습니다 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선생님이 그러시죠. 그 느낌은 내 신념에서 발달된 거라서 틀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오, 내 느낌은 맞는데?
내 느낌은 맞는데 틀렸다는 거죠. 틀릴 수도, 틀렸다가 아니라 틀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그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오, 이상하다. 나는 맞다고 생각했는데 내 믿음 체계하고는 다르죠. 나는 천 퍼센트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은 틀릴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셨을 때 왜 틀릴 수도 있지 하고 그거 되게 며칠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고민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아, 틀릴 수 있구나라는 걸 받아들인 거죠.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도 맞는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맞는 느낌이 있다가 또 틀릴 수도 있고. 틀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아, 자꾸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보고 내가 왜 틀린 건지 부정적으로 막 나갈 때, 좋은 거로 나갈 때도 내 느낌으로 좋은, 좋은 느낌 있잖아요. 그것도 내 신념을 기초로 해서 그 좋은 느낌이 있었는 거예요. 좋은 느낌이. 참 그 이렇게 요새 누군가를 봐요. 누군가를 보는데 이제 그 에너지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이제 별의별 사람들을 다 이제 이렇게 있더라고요. 주변에 그 어떤 분에 의해, 의해, 의해서 에너지가 높고 낮고 이제 그 차이가 이제 에너지는 있어요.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에너지가 너무 이제 이렇게 떨어져 있다든지 높아, 높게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아, 이분들이 모르고 에너지가 낮아져 있는 분들을 처음에 만나죠. 근데 좀 높은 분들이 이제 이 사업은 더 잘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섞여 있어요. 근데 주로 보니까 이분이 보는 것도 에너지가 약한 분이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왜 그러지? 그랬더니 엄마에 대한 그 연민이 있다 보니까 엄마를 불-, 이제 안 됐게 본 거예요. 엄마를 너무 안 됐게 보다 보니까 그 안 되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그 결국은 그 안 되는 사람이 또 누구예요? 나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나잖아요. 엄마가 하, 아빠하고 맨날 싸우면서 안 돼가지고 막, 어? 하, 엄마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안 되는 마음도 있는데 그걸 통해서 나 자신이 엄마한테 또 뭐예요? 버려질까 봐 두려워했던 내 마음을 엄마로 뒤집어 써서 봤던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요번에 요새 이제 이 되게 힘이 있는데도 힘이 있는 분보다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을 이렇게 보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렇구나라고 봤어요. 근데 그게 결국은 또 있죠. 나인 거예요. 나. 저 사람이 아니라 나더라는 거죠. 아, 나도 그랬, 그랬지. 그랬구나. 아, 나도 이렇게 보고 있구나. 라는 거를 이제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의 저 사람들만이 아니라 나.
나도 있더라. 나, 내가 그렇게 봤더라라는 걸 또 이제 요새 또 보면서 계속 공부거리가 많은 거예요. 계속. 아, 그랬구나. 내가 엄마한테 버려질 뻔한 아이라서. <laughs> 버려질 뻔한, 버려지지도 않았고, 버려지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잘못 기억한 거로 내가 버려진 사람이, 버려질 것 같았었던 나를 보고 착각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느낌은 내 신념을 비롯해서 나오는 거더라고요. 모든 것들이. 어쨌든 최대한 이 오감으로 그들에게 어떤 감각기관을 더 잘 쓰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쪽으로 또 좀 더 더 접근을 한다면 의식 공부를 더 보겠죠. 근데 이제 의식 공부를 더 안내하는데 훨씬 더 만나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자신의 감정이, 그러니까 아, 자신의 강점, 감정이 아니라 강점이 아닌, 그러니까 나의 강점이 아닌 분야도 반드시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강점만 보고 막 본다면 안 맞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청각이 발달되고 느낌이 발달됐는데 시각적인 것만 고집할 수는 없는 거잖아, 나의 강점으로. 그래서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그 분야 전문가인 사람과 삼십 분 내지 길어야 한 시간 정도만 이야기하면 충분히 생각을 나눌 수 있습니다. 저는 어느 식당이 실패해서 성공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주된 비결은 배경음악을 시끄럽고 비트가 강한 컨트리에서 은은한 바크, 바로크로 바꾼 것이었습니다. 은은한 바로크 음악 덕분에 수입이 많거나 취향이 세련된 고객을 많이 유치했습니다. 숯불구이 스테이크를 내는 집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음악을 틀면 손님이 오지 않았습니다. 성공, 실패해서 성공으로 전환을 했는데 어떻게 해요? 음악을 바꿨더니 손님들이 오더라라는 거예요. 숯불구이면 뭔가 있잖아요. 고상한 느낌은 안 들잖아요. 숯불에다 막 지글지글하고 뭔가. <laughs> 그런데 이제 한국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막 나는데 음악은 은은한 바로크 음악을, 음악 덕분에 수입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만찬 때 느긋한 분위기를 원합니다. 식탁보가 있고 천으로 된 냅킨이 있고 음악이 적절하고 조명이 알맞기를 원합니다. 밝은 형광등 불빛과 원색은 아침 식사 식당을 위해서는 훌륭할 수 있지만 사업상 만찬에서는 분위기가 망칩니다. 사람들이 이 점을 분명히 알지 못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숙녀의 화장이 눈부신 형광등 불빛 아래에서 좋아 보일 수 있을까요?
패스트푸드 체인을 보면 이 말이 틀린 것 같지만 사람들이 삶에서 정말로 원하는 것은 품위입니다. 품위 있는 것을 공급하거나 품위를 갖출 수단을 제공하면 사람들은 그에 대해 사례를 하며 고마워할 것입니다. 외형이나 제공 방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다시 식당 사업을 예로 들어 봅시다. 어느 소도시에서 가장 성공한 식당에서는 저녁 식사 때 손님마다 큰 접시 하나를 썼습니다. 거기에는 채소와 감자와 고명이 듬뿍듬뿍 담겨 있었습니다. 다른 비슷한 식당과 가격은 같았지만 담긴 음식량이 엄청나 다 먹지도 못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른 식당에서는 손님마다 작은 접시 여러 개를 썼습니다. 점심때도 쓰는 접시였습니다. 거기에는 아주 작은 파슬리 잔가지와 무 쪼가리, 마지못해 올린 듯한 작은 토마토 조각이 담겨 있었습니다. 접시들 전체를 보면 사실 음식량이 같았는데도 접시 하나만 보면 식욕이 충족할 만한 양인지 의심이 들만 했습니다. 그 결과로 한 식당은 가격이 너무 낮은 느낌이었고 다른 식당은 너무 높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성공한 식당에서 접시에 더 들인 비용이 불과 얼마 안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기는 비용이 좀 더 더 들어도 더 깔끔하게 더 보이는 품위를 위주로 했을 때 손님들이 더 많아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제는 누가 여기 가까운 데에 이제 인도 음식 좋아하세요? <laughs> 저는 한 번씩 인도 음식이 그 커리에다가 카레 있잖아요. 찍어 먹는 그게 맛있더라고요. 예전에 아무것도 그 공부하지 않았을 때 인도의 그 명상가라든지 조금 의식이 높으신 성인들이 되게 많잖아요. 인도에. 근데 이제 몰랐을 때 예전에 공부하기 전에 이제 저희 딸이 고등학교 때 하고 이제 애들이 고등학교 이제 어릴 때 더 중학교 더 어릴 때 그 먼저 저쪽에 살던 애들, 저 대구에는 범어네 거리라고 있거든요. 그 건너편에 그랜드 호텔 건너편에 보면 인도 식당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갔던 거예요. 거기를 그렇게 갔었는데 맛있었는데 그걸 이제 잊어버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한번 떠올라가지고 한번 또 갔었어요. 근데 그대로 있더라고요. 딸하고 갔었나? 어떻게 갔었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그게 또 갔는데 아, 누가 식사하자고 내가 거기로 빌, 불렀구나. 따라오고 간 게 아니다. 작년 같으면 아린이가 있어야 되는데 애기가 없어. <laughs> 아, 누구랑 식사, 거길 가보고 싶어가지고 누구랑 미팅을 하는데 그쪽으로 오시, 오시라고 그랬어요. 들어와 계시네. 그래서 같이 식사를 거기서 했었는데, 어, 예전에 맛이랑 똑같더라고요. 근데 또 누군가 요새 가까운 데 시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 인도 식당이 있는데, 그 원래 그 인도 분이 하신다고. 그 어제 가봤거든요. 아이고, 향신료 <laughs> 때문에 저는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가격은 싸더라고요. 가격은 훨씬 싸요. 난의 가격이 더 싸요. 뭐 이천 원 이렇게 하니까. 딴데 이천 원 넘을걸요? 근데 이제 이천 원 제일 기본이 이천 원이더라고요. 난 가격이. 근데 싼데 그 맛, 그 향신료가 들어가죠. 저 향신료 있잖아요. <laughs> 그건 향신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향신료가 좀 강하게 그 나라 사람들이 그 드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거기는 조금 더 비싸고 한국인의 입맛에 맞춰져 있다라고 하는데 어, 맞더라고요. 한국인의 입맛에 더 맞춰져 있어요. 근데 그게 더 좋더라고요. 향신료 때문에. 근데 어제 이렇게 보니까 막내 아들하고도 같이 그 밥을 같이 먹었는데 인도 식당에 몰랐거든요, 저는. <laughs> 얼마나 제가 참 바쁘다고 이렇게 사업에 관리 들어와 있지 않으면 몰랐어요. 근데 보니까 그 막내 아들도 인도 음식을 엄마하고 그때 갔을 때 거기에 좋아했다라고, 어, 그거 너무 좋았는데 하면서 싫어할 줄 알았거든요. 좀 좋아하더라고요, 인도 음식을. 그래서 아, 그래, 너도 전에 공부했었나 보다. <laughs> 그랬죠, 제가. 너도 공부했었는가 보다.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뭔 소리를 하냐면서 자꾸 그러는데 인도 음식을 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향에 향, 그 왜 중국 음식에서도 그 뭐 산초라고 하나요? 뭐 막 이런 냄새 향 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저는 냄새 향이 강하게 나는 거 그거는 싫더라고요. 한국에서 하는 쑥갓이나 이런 거 미나리 냄새는 괜찮은데 근데 그런 냄새는 싫어서 일단은. 근데 외국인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보니까 외국인 인도 사람, 인도 분들이 오리지널 인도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당을 가봤습니다, 어제. 네. 그래서 무엇을 내놓든 반드시 감각기관 전체에 대해 되도록 최선의 방식으로 내놓아야, 내놓아야 하고 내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한다면 손님을 이제 올 수 있게끔, 찾아올 수 있게끔 하려면 감각기관의 최선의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 많은 감각기관을 기쁘게 해야 합니다.
근데 여기에 감각기관이 참 그 뛰어난 분이 계시다라는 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요번에도 깨달음 시크릿을 듣는데 뒤쪽으로 갔었거든요. 소리가 너무 잘 들리는 거예요. 선생님 말씀이 너무 잘 들리는 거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소리에 대해서 생각 없는 사람들은 그냥 있어요. 그냥 있거든요. 근데 중간 뒤까지도 선생님 말씀이 굉장히 앞에서 들리는 것처럼 잘 들리더라는 거죠. 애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하고 가봤는데 너무 잘, 굉장히 잘 들려요. 그러니까 앞에 앉은 소리에서 지, 그러니까 이게 음향이 약하면 뒤에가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돈을 주고 와서 늦게 입금하고 늦게 알았지만 뒤에 앉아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예요. 선생님 말씀도 잘 안 들어요. 집중도 안 되고 그래요. 근데 뒤에까지 너무 잘 들리는 거예요. 그 음향 시설 때문에. 그러니까 이 그 청각이 발달된 분이 계셔가지고 너무 좋은 거죠. 그렇잖아요. 청각이 너무 굉장히 발달된 거예요. 처음에 우리는 뭐 그런, 그러든지 뭐 처음 들었을 때는 아마 그냥 그냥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약한 거예요. 그 시설 자체에 있는 음향 시설 가지고는 많이 약하죠. 많이 약하거든요. 근데 뭐 랠리나 이제 이런 큰 행사 때는 그 해주는 업체가 따로 있어요. 그쪽에서. 근데 이제 그 업체에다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렇게 비용 때문에 더 비싸지거나 뭔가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인원이 더 많아져야 되고 하는 부분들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는데 어쨌든 자체 내에서 청각이 아주 발달되고 민감하신 분이 <laughs> 민감하게 탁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뒤에 앉아도 선생님 말씀이 더 잘 들릴 수 있게끔 해주신 거에 대해서 진짜 감사한 느낌이 또 모를 때 그냥 앉아서 들을 땐 몰라요. 모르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참 감사하죠. 다 각각의 뭐 개성이 다 달라서 네, 그런 분들이 골고루 있는데 그걸 또 있으면 뭐예요? 비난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막 소리 이래가지고 이래 못 듣겠어 하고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청각이 더 발달돼 있는데. 근데 그거를 직접 나서셔서 해주신다라는 게 자비로 해주시는 거잖아요. 좋은 스피커를 사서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는 추가로 수고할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앞서 언급한 감각들 외에도 안락함 자체를 높이 평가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기업 가운데 하나인 월마트에 가보면 월마트가 성공한 것은 낮은 가격, 많은 점포, 편리함 때문만이 아니고 월마트가 성공한 건 뭐예요? 낮은 가격이나 점포 편리함 때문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화장실이 입구 가까이에 있기 때문이기도 함을 알게 됩니다. 화장실이 가까이 있는 것 또한. 입구 옆에는 접객원이 있어 고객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도와드릴 것이 있는지 묻습니다. 앉아서 간단히 식사하며 지친 발을 쉴 수 있는 장소로, 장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보통 화, 그 백화점은 그래서 점점 백화점은 뭐예요? 일 층에 화장실 안 둔다잖아요. 왜요? 쇼핑을 하면서 이 층으로 건너가고 쇼핑을 하면서 지나가면서 지하로 가게끔 하려고 일 층에 화장실 안 둔다 하죠. 더 많이 쇼핑하는 시간을 둔다고. 근데 월마트는 뭐예요? 그 옆에 일 층에 바로. 그냥 왔다 갔다 하더라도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복 쌓는 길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물이 내려가잖아요. 복 쌓는 길이기도 하고 또 아, 월마트에서 편리하게 내가 그 느낌을 해소할 수 있어. 안 좋은 그 느낌을 좋은 느낌으로 해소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은 가게 되죠. 나중에는. 당장 아니더라도. 그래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화장실 입구에 있기 때문에 성공한 비결 중에도 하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고객들에게 미소, 억지로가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이런 이제 우러나오는 그런 미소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그 지친 발을 쉴 수 있게 하는 장소도 제공해 주는 것도 엄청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층에 화장실이 있는가는 모르겠어요. 요새 백화점을 안 가서. 근데 저희 집 옆에는 현대백화점이 있거든요. 현대백화점에 얼마 전에 작년에 공사를 하더라고요. 앉을 데가 별로 없었어요. 지하에 식당은 많은데. 식당은 많은데 앉을 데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백화점이 아주 그 돈 벌기 위한 어떤 그런 쪽으로만 발달돼 있었지 사람 고객들한테 쉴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다니다 다니다 보면은 어, 뭐 예전에 다니다 보면 두 시간 정도 되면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다니겠는 거예요. 그럼 그냥 후퇴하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요새는 지하에 어, 앉는 장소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현대백화점 여기 대구에는 굉장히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그런 배려들을 이제 차후에 지금 이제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건 거죠. 그렇죠? 우리가, 나는 어떻게 할 것이냐. 상대방에 대한, 그러니까 이거는 큰 기업에서 할 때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고, 그러니까 나는, 나는 내가 좋은 것이 아닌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어제도 그런 거예요. 아, 거기 인도 식당 있다는데 거기 가볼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그런 거예요. 아니, <laughs> 당신이 좋아하는 거 가보고 싶은 거 말고 애가 좋아하는 건 뭔지 물어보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아들 역시도 엄마가 좋아하는 거 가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물어보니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보다는 우선적인 게 다 뭐예요? 에고는 내가 좋아하는 거, 내 위주로 이제 그렇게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적정하게 사, 서로 상대방에게 서로 배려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청각, 시각, 후각적인 거 모두 다 보는 거, 들리는 거, 눈으로 보는 거 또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무 신경 안 쓰는 것보다는 적절하게 이런 것들도 다 사업을 하면 사업가답게 옷도 입어야 눈으로 보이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청각적으로 들리는 말은 저 의식 안에서 어느 말을 많이 하고 있는지, 죄책감을 갖고 있는지, 그 하고 있는 들리는 그 말에도 에너지가 있어요. 그 말의 에너지에 저 의식 지도를 대비해 봤을 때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가 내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비난하는 거로 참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내 기준에서 맞지 않는다고. 그런데 내가 비난하고 있는지, 수치시, 수치스러움, 그쵸? 느끼고 있는지, 어떤 것을 포기하는 말을 하고 있는지. 근데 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 저번 주에. 많은 사람들을 꿈을 꾸게 해줘야 된다고. 꿈이 없는 사람들은 꿈을 꿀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우리, 우리가 꿈을 꿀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엄청 큰 그들에게도 의식 성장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도 음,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또 중요한 게 또 막 있어요. 어, 중요한 또 주문을 하고 막 하는 날인데 또 화요일 날 수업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의식 성장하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네. 어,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 의식이 어느 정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내가 나를 각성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